저희 동아리 부스는 고양이 컨셉으로 한 비대면 소개팅과 대면 소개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칸 영화제를 모티브로 삼아서 비방칸 영화제입니다. 저희는 칵테일이 메인이고요. 2차 술집에서 흔히 볼 법한 나초라든지 샌드위치 그리고 라면땅 팔고 있습니다.
저희는 엔터경영과에서 만든 엔경트래블이라는 주점 부스입니다.
저희 이방인 동아리는 통기타 동아리인데 저희 이번 부스는 주점으로 해서 간단한 술안주랑 이런 거 판매하면서 다 같이 재밌게 하려고 만든 부스입니다. 저희는 염통꼬치가 많이 나가고 있고요. 모든 테이블에 하나씩은 나갈 정도로 맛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중앙동아리인 기울임 동아리에서
필름 카메라 느낌으로 사진을 찍고 사진을 select해서 사진 인화해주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 동서울대학교 중앙동아리 CCC 동아리라고 합니다. 저희는 기독교 동아리로서 붕어빵을 만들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무대미술과이고요. 방탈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테마는 친구가 무당한테 잡혀갔는데 친구의 생사와 안에 있는 퀴즈를 푸는 그런 컨셉으로 맞췄습니다.